자, 사백이십이 번입니다. 이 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이 칠을 만족시키는 상수 k의 값을 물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죠. 자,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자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 차항 계수분의 일 차항 계수, 자, 이가 되고요. 자, 이 값이 이입니다. 이게 세제곱해서 팔이 되겠죠. 자, 두 근의 곱은 이분의 k가 됩니다. 그죠? 자, 약분해서 이가 없어지고요. 팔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됩니다. 자, 이 값이 칠인 거죠. 자, 넘겨주시고 넘겨주시면 일, 삼 케이. 자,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시면 k는 삼분의 일, 바로 삼 번이 답이 되죠.